네, 안녕하세요. 최지후입니다. 네, 오늘은 가그린 광고를 보고, 잠시만요. 가그린을 한번 볼 건데요. 이 가그린 광고 한 3개 정도 볼 거거든요. 그렇게 가그린 광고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그린 광고 3개 정도 볼까요? 이거 볼게요.
먹었으니까. 근데 뭐 진짜?
잠깐! 가그린은 색소가 들어있지 않습니다. 타르 색소 없이 투명하게 99.9% 클린.
그래서 나는 가그린을 씁니다.
가그린.
아빠 다녀올게.
잠깐! 가그린은 색소가 들어있지 않습니다.
아이, 똑같은 거네요.
엄마 색소 있는 거 써?
잠깐! 가그린은 모두 무색소니까. 이렇게 따라보면 완전 투명.
타르 색소 없이 투명하게 99.9% 클린.
그래서 나는 가그린을 씁니다.
네, 여러분, 두 번째 광고도 봤잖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가글송.
엄마 잘 먹었습니다.
아, 이게 뭐야?
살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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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그린 가그린 살균 가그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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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균 가그린 부드럽고 간결하게 살균한다. 99.9.
부드럽게
99.9% 살균 가그린.
아기 상황 두둔 두둔 이런 건가? 네, 그럼 이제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 네, 아까 한 거 있죠? 아까 그 광고한 거 이건 가그린이에요. 저는 어른이 아니어서 어린이용 가그린 샀어요. 풍선껌 맛이에요. 봐봐요, 자세히. 풍선껌 어린이용. 원래 어른들이 하는 건데 어린이용 샀어요. 먼저 이 컵에 반 정도만 부으면 돼요. 오, 넘쳤다. 조금 이 정도만 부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붓고, 부은 거 보이시나요? 네. 그리고 자기 나이만큼 오글오글 해주세요. 장난. 자기 나이만큼 하는 거는 그냥 자기 마음대로예요. 저는 11살이니까 11번 해볼게요. 13번 했네. 가그린 막 이거 아침 저녁 한 번씩만 해주세요. 닦고 잠궈놨네. 잠궈놓고 그리고 여기 둡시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